아, 아, 금이 되겠네. 졌어. 아, 어떻게 이럴 수 있대? 마음의 심신을 시청자들과 시참하면서 Alt F4 눌러봐요. 싫어요.
어, 안 해?
네, 그 롤 할 때 당이 봤다 이미. 아, 나 정말. 내가 엄연 게임 BJ로서 지금 1년이 넘었건만. <laughs> 어? 너 한 번만 더 블랙한다. 응.
왜 방송 안 보고 있는 사람 왜 계속 초대해요?
그니까 방송 봐라. 너 나 오래 봤으면서 너 요즘 안 들어오냐? 살짝 그렇다. 좀 보러 와.
아,
그러게 너 요즘 왜 안 들어와요?
자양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.
아, 진짜? 그래.
<laughs>
아,
아, 누피님 근데 뭐 아가보니까 계속 오버워치 들어와 있더만 진짜 나 말 안 들어서 안 들어와요?
<laughs>
그래서 <laughs> 진지하게 물어보는 건데.
딱 봐도 장난인 게 보이는데.
아, 그래? 그래. 아, 근데 진짜 안 들어왔으니까 물어보지. 채, 됐어. 가는 사람 안 붙잡아.
붙잡을 대로 붙잡아 놓고 방송.
아니야, 내 방송, 여러분, 항상 말하지만 제 방송 가는 사람 안 붙잡고 오는 사람 안 막아요.
이걸 짜양이?
자양님 그거 아세요?
뭐요?
오버워치 국가대표가 쓰는 마우스랑 자양님이랑 자양님 쓰는 똑같아요.
똑같은겨?
네.
진짜? 우와, 나 심각하네. 아, 그래요? 아이고, 큰일 났다, 야.
님 옆.
이제 장비 탓도 못하네, 이제. 어, 위도우 싫어.
어.
어, 위도우 싫어.
다행히 그렇게 멀리 있으면 케어를 못 해줘.
어, 아니, 나 케어
뿌뿌뿌.
그냥 알아서 살 거야.
해줄 필요 없어. 똑같이 못해.
제가 갑니다.
케어 못해, 똑같이 못해.
아니 계속 저렇게 죽을 것 같은데.
치명상이야 지금. 분멸 두 개 썼어.
짜양이 일로 와.
아,
결국
아,
아,
아, 이쪽으로 못 가구나. 유리여가지고 떨어질 수 있는 줄 알았어. 유리였네.
Nope.
오케이, 거.
요,
오, 뭐야? 이거 이기겠는데?
짜냥님, 뭐 잘못 드신 거 아니죠?
이렇게 쉽게?
아유, 경쟁전에 집중한 그게 지금 아직도 있어. 방송용으로 바꿀게. 알았어, 빨리. 집중력 해제! 방송력 시작!
이거
알았어. 나 이제 못할게. <laughs> 나 집중을 해제했어.
재미없는데?
어? 아, 나 죽겠다. 어?
루시우 놀고 있어.
아, 죽었다. 역시.
이 밑에 내려와봐요. 루시우랑 놀고 있어.
역시 집중력 해제하고 방송력을 장착하니 금방 죽는군.
뭐야.
아, 맞다. 님들 나 오늘 당구 아빠 이겼어요.
오, 이야.
아, 리얼. 아빠는 100하고 나는 30회서.
<laughs>
왜 웃어?
이긴 거예요, 그게?
아니, 그래서 아이스크림 4개에서 아이스크림 먹었단 말이야.
야, 막는다, 몸으로, 몸으로.
아, 당구도
오나, help, help.
아,
아,
브론즈였어.
Nice.
나는 아버지 이겼다 해가지고, 아, 자양님이 당구는 좀, 더 잘하는구나 생각했는데.
이겼다. 아니, 근데 저 4번밖에 안 쳤는데 3번 맞힌 거면 엄청 잘한 거 아닌가?
음.
응. 아빠 진짜 치사하게 한 번도 안 봐줘요. 딸한테 완전 강박해. 한 번도 안 봐줬는데 이겼다니까?
30이면 브론즈 아니에요? 당구?
아, 배운 지 얼마 안 됐어요.
브론즈 네?
아니, 근데 님들, 이거 잠깐만. 게임 시작하면서 들으면 안 돼요. 진지하게 들어. 아니, 봐봐. 4번밖에 안 쳤어요.
네네네.
빨리 잘했다 해줘요.
와, 우와.
와!
아,
와!
좋았어. 이제 대전 돌려줄게.
<laughs>
아, 이기면
만족했어.
아니, 왜 딸 키우기 힘들어? 왜? 아니라니까, 뽀로가 아니라니까. 나 막 밑으로 쳐서 맞히고 그랬거든. 나 당구 여기 살짝 밑으로 쳐서, 땡겨와가지고, 빨아서 쳤거든, 나.
오, 판단 영어까지.
어.
<laughs>
나 그렇게 쳐서 이겼거든.
뽀록이었다고 한.
네.
아, 정말. 응?
자양님, 자양님, 여기 타이어 위에 올라와 볼래요?
왜? 어, 타이어 어딨어?
저기 올라가 봐요.
어디?
저기, 저기, 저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놀이기구 태워드릴게.
여기, 여기.
저 바로 앞에.
오, 우와, 저, 오, 오, 오.
올라가시겠지.
아, 올라가.
천천히 착지해봐요. 아니, 왜 착지를 못해? <laughs>
<laughs> 잠깐만.
나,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어딨어, 어딨어. 타이어 어딨어, 타이어 어딨어. 타이어 어딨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 타? 이거 안 타지는데, 이거?
지금 못하는 거 지금은.
뭐, 재밌는 거 시켜줄래 해도 뭐, 올라가지를 못하는.
아니,
오,
아니, 올라갔는데.
아니, 됐어, 됐어. 나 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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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
됐다, 올라갔다, 올라갔다.
탔어, 탔어, 님들.
이거 잘하신.
나 빨리 놀아줘. 왜 떨어뜨리노? 어떻게 탔는데?
아, 왜 떨어져?
아니, 이게
<laughs>
내가 돈다.
그대로 떨어진다는데?
<laughs>
나 놀아줘. 와, 재밌다. 와, 빙글빙글 돌아, 님들.
빨리 가요.
와, 나 빙글빙글 돌아.
자, 놀이기구 끝.
라인.
아, 그쵸?
가야 돼요, 빨리.
아, 좋다. 아, 저 재밌다.
왼쪽에 위도우 있다.
아,
나이스.
오케이,
맞아.
오늘 계속 이기네.
나이스.
오늘 계속, 오늘 오버워치 날인가 보다. 우리 두 번 했죠? 상자다.
마지막 판 갑시다.
시청자 코기름 바르고, 내 코기름 바르고, 전설!
이길 수 있어.
전설!
힘, 사힘.
헉, 전설 떴다! 우와, 역시 시청자 코기름!
어떤
왔다, 로드호그. 아, 내가 이거 징그러했던 그, 와, 어머, 어떻게 잘 만들었. 잠깐만. 응, 님들, 이거 뭐야? <laughs> 잠시만.
그거 끼세요, 끼세요, 그거.
그래. 아싸, 나 이번에 로그 해야지.
식으로 판
갑시다. 막판입니다.
사장님, 제가 파츠 만들어 드릴게요. 궁극기 준비되면은 제가 차크라를 드리겠습니다.
그래.
차크라.
오, 손난로 두더니, 오, 차크라, 오, 원피스 남았어?
<laughs>
아, 원피스요?
나루토 파임? 나루토 파임?
폐기를 돌려드리죠.
오케이, 오케이. 팩이, 그렇지. 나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야.
양색의 폐기 돌려드렸습니다.
라저, 라저.
머리 터졌어.
안 돼.
아!
2층에 디바.
때리시고.
위도우라니.
라인하르트 거점에서 자요.
어쩌면.
사장님, 사장님! 어우, 나 혼잔데, 이거?
아이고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그럼 안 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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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
아, 이거 안 돼, 이거.
아!
안 돼.
빨리 안 끝나는 걸로 바꿔야 돼.
안 돼.
이렇게 마지막 판 이렇게 빨리 끝나요?
어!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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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바꿀게, 내가 바꿀게.
비벼, 비벼. 비벼.
빨리 가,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안 돼.
비벼, 비벼, 비벼.
비벼, 비벼.
엉덩이 흔들어, 엉덩이 흔들어, 엉덩이 비벼, 엉덩이 비벼.
야, 문 열어, 문 열어. 문 열어.
빨리. 아니, 바로 죽어.
아, 잘 쓰. 아, 배고파. 막판 패배! 내가 그랬지? 막판 패배한다고. <laughs> 우리 어쩐지 계속 이겼어. 수고하셨습니다. 잘했어. 근데 우리 팀 되게 잘했어. 원래 막판 때는 져줘야지 또 아쉬움이 남아서 내일 또 시청하고 싶거든. 잘했어, 잘했어. 우리 다 이게 협의된 패배잖아, 맞죠? 충분히 이길 수 있었는데.
맞.
우리 시청자분들 아쉬워하라고 우리 다 같이 짜고 진 거잖아. 우리 단체 단톡이 있어. 우리 다 그 승부 조작하는 거야, 님들. 괜찮아. 뭔 논리니? <laughs> 아, 배고파.
간다.
와, 한 10분 간격으로 배고프다고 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간다, 잘 있어라. 왜 대답이 없어?
잘 가요.
네.
<laughs>
아이.
다음에 또 초대해줘요.
야, 근데, 야, 너 잠깐 나랑 얘기 좀 해.
아쉽지 않게.
<laughs>
너 왜 안 와? 나 너 안 본 지 꽤 오래됐다.
다음에 또 초대해줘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방송에 오라고.
내일 갈게, 내일 갈게.
어?
오늘 월드컵 보러 가야 돼요.
야!
내일 갈게, 내일 갈게요.
그래, 내일 와라. 딱 본다?
네. 네.
블리즈컨도 하던데.
그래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바이요.
네, 뿅.
고맙어요.
바이바이.
빠빠. 님들 롤 하자, 롤, 롤. 롤, 롤, 롤. 님들 롤, 롤. 롤 한 판만 하고 가자. 나 라면 끓여올까? 라면 끓여올까? 롤 할래? 아, 배고파서 못 참겠어. 롤, 롤, 롤. 롤 하자, 롤.